하나님은 당신을 정말로 사랑하십니다. 아멘. 그 이 말이 가끔 막 피, 피부가 돋게 와닿을 때가 있어요. 어, 그냥 평상시에는 한쪽 귀로 흘러듣던 말인데 왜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왠지 저 말 하나에 큰 위로가 되고 기쁨이 되고 또 그 말이 진짜로 믿어지게 되는 순간, 우리 그런 순간들이 우리 매일매일 찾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어, 일월 달 동안에는 예배 안에 하나 되어라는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는데, 특별히 예배 안에 하나님과 하나 되어 시리즈, 오늘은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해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목 한번 다시 읽어드릴까요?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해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읽는다고 했는데 <laughs> 역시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해야 하나 될 수 있다. 이렇게가 뭔지 오늘 이제 배우는 시간이 되겠죠. 저희 살아나서 살리는 교회의 표현은 잘 아시다시피 예배 안에 하나 되어입니다. 그리고 예배 안에 하나 된다는 것은 이제 귀에 딱지가 앉을 정도로 아시죠? 하나님과 하나 되고 동역자와 하나 되고 말씀과 하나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월 한 달 동안 가장 먼저 하나님과 하나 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고 있습니다. 또 고민하고 있고 또 묵상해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주도권 싸움을 끝낼 때, 움켜진 세상을 놓을 때, 그리고 지난주에 뭐였죠? 악의 자리를 떠날 때, 아멘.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방법 한 가지를 오늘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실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한 가장 빠른 길이 될 수도 있고요. 자연스럽게 주도권 싸움도 끝내고 움켜진 세상 것도 놓고 악의 자리를 떠날 수 있게 되는 가장 좋은 방법 아닐까 싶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예배 안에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하여 하나님을 마음 다해, 목숨 다해, 뜻 다해, 힘 다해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최고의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 흔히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사랑하게 되면 바보가 된다고 합니다. 사랑이란 마법이 시작되면 세상 모든 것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가진 모든 환경이 지옥에서 천국으로 변합니다. 절망은 희락으로, 눈물은 웃음으로, 외로움은 행복으로 새로운 옷을 입습니다.
그저 사랑을 시작한 것뿐인데 완전히 다른 삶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랑이 가진 가장 큰 힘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바보가 되고자 하는 것이고, 이런 바보들이 많아질수록 세상은 더욱더 희망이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팔 절은 이렇게 나타납니다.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만일 여러분 가운데 이 세상에서 지혜롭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어리석은 바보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세상이 볼 때는 바보죠. 근데 하나님이 볼 때는 그것이야말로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걸 나타내는 행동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사랑에는 총 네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육체적이면서 로맨스로 표현되어서 남녀 간의 사랑으로 나타나는 에로스가 있습니다. 도덕적인 기준을 가지면서 정신적이고 인격적이기에 우정으로 나타나는 필리아가 있습니다. 친숙함 속에서 지속적으로 표현되기에 가족의 사랑으로 나타나는 스토르게라는 사랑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사랑의 끝판왕, 그래서 신의 사랑으로 나타나는 아가페 사랑이 있습니다. 이 아가페는 희생적인 사랑, 절대적인 사랑, 거룩하고 무조건적인 사랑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잘 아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랑이라고 하면 뭐를 이야기할까요? 네, 여러분들이 움찔움찔하는 그거 맞습니다. 에로스적인 사랑만, 나는 그 사랑이 좋아요 라고 얘기하면서 에로스적인 사랑만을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죠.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데, 그러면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어야 할까요? 신랑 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신부 되신 교회 입장에서는 에로스적인 사랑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신적이고 인격적인 측면에서는 분명히 필리아적인 예수 나의 친구 이렇게 말하는 표현이 있겠죠. 또 친숙함 속에서 지속적으로 표현되기에 우리가 하나님 안에 한 가족, 또 스토르게적인 사랑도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이 모든 사랑을 에로스, 필리아, 스토르게를 넘어선 신의 사랑으로 나타나는 아가페적인 사랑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아가페적인 사랑을 받은 존재입니다. 아멘. 받았다는 것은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경험했다는 것은 우리의 것으로 충분히 인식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 그대로 하나님을 그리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존재로 그리스도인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세계 최고의 사전 출판사로 구글, 검색어 구글 한국어 사전을 제공하는 옥스퍼드 사전에 의하면 아가페 사랑은 이렇게 나옵니다. 천천히 제가 읽어드릴게요. 신의 인간에 대한 사랑. 이건 우리가 방금 배웠죠. 근데 그 다음 거 보십시오. 다음 게 읽어볼까요? 시작. 또는 자기를 희생함으로써 실현되는 자기를 희생함으로써 실현되는 인간의 신과 이웃에 대한 사랑을 아가페 사랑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을 받아서 아가페적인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세상에 있는 사전마저도 밝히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에이, 어떻게 우리가 이런 사랑을 해? 그거 불가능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성경은 반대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누가 세상을 사랑하면 그 사람 속에는 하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이 없습니다. 아멘. 성경은 우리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우리 속에 존재할 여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세상이나 세상 것들을 아가페적으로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가페적으로 전적으로 나를 희생함으로 사랑하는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다는 것을 성경은 잘 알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그런 연약하고 부족한 인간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가장 중요한 계명으로 오늘 본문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모든 계명 가운데서 가장 으뜸 가는 계명 다시 한번 분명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런데 그 계명을 선포하기 전에 말씀하셨던 분명한 전제 조건 하나가 있거든요. 이것도 우리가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하나님이신 주님은 아멘. 가장 으뜸 가는 계명을 말하기 전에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하나님은 이 땅에 유일하신 하나님이시고 유일한 주님이시고 온 세상을 지으신 창조주이시고 주인이시며 우리 삶의 주인이시고 모든 생명의 근원이시며 모든 인류의 아버지라는 사실을 먼저 선포하셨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우리가 사랑해야 할 하나님이 결코 시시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세상이나 세상에 속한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필요조차 없는 최고의 가치를 지닌 존재라는 것 먼저 선포하신 것입니다.
마치 인간이라면 아니, 하나님을 사랑하는 건 당연히 해야 하는 일이야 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거죠. 와, 하나님을 안 사랑한다고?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런 하나님을 안 사랑한다고? 마땅히 인간으로부터 사랑받으셔야 할 분이 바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백성은 나를 위하라고 내가 지은 백성이다. 그들이 나를 찬양할 것이다. 아멘. 우리의 지음의 목적은 한 가지입니다. 인간의 창조된 목적은 하나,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왕이라고 불리던 솔로몬은 자신의 모든 인생의 지혜를 담은 전도서의 마지막 십이 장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좀 길지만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전도서 십이 장 전체 내용입니다. 젊을 때에 너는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육체가 원래 왔던 흙으로 돌아가고 숨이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네 창조주를 기억하여라. 할 말은 다하였다. 결론은 이것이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켜라. 이것이 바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다. 아멘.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분이 주신 계명을 지킴으로 사람이 해야 할 의무를 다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임을 솔로몬 왕, 그 지혜의 왕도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하나님과 하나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법을 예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시라는 것입니다. 우리 너무나도 잘 아시는 그 마가복음 십이 장 삼십 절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여라. 아멘. 이 정말 너무 잘 아시는 말씀이죠. 가장 으뜸이 되는 이 계명, 사실 우리가 교회 다니시는 분들 이거 얼마나 많이 들으셨냐면 보통 안 보고 다 외우시는 말씀 중에 하나 아닌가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처럼 아, 마음 다해, 목숨 다해, 뜻 다해, 힘 다해, 오케이. 그런데 세부적으로 이, 내, 이 마음 다한다는 것, 뜻 다한다는 것, 목숨 다한다는 것, 힘 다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계십니까? 오늘은 그래서 어떻게 사랑하느냐, 이렇게 사랑해야 하는데 과연 이 마음 다해, 뜻 다해, 힘 다해, 목숨 다해가 무슨 내용인지를 세부적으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마음을 다하여 사랑하라. 마음을 다한다는 것은 사랑해야 할 대상에게 집중한다는 것입니다.
육체적 시선과 마음의 시선 모두 분산되지 않도록 하나님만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할 때 그 사람으로 가득 찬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됩니다. 무슨 일을 하더라도 온통 그 사람 생각으로 도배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도 이상하다고 느껴질 정도로 그 사람의 행동 하나하나에 집중할 때가 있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부모님들이 초인적인 능력을 가지고 계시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들이 아기 때 왜 그런 영상도 보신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분명히 아기 키울 때, 애기, 애기들 키울 때 피곤해서 이렇게 딱 소파에 누워있어요. 근데 애가 제 팔을 딱 떠나서 땅바닥에 떨어지려고 합니다. 근데 그 떨어지는 순간 찰나 제 손은 이미 그 바닥에 먼저 가 있어요. 꼭 영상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게 부모님의 놀라운 집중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비록 몸은 피곤하더라도 우리의 시선은 전부, 부모님들의 시선은 여러분들에게 가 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집중하고 계시죠. 왜 집중하고 계신지 아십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에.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왜 우리의 예배를 기다리시는 줄 아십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에요. 받고 싶으시니까요. 아, 사랑하는 우리 누구누구 왔구나. 나 너만 바라보고 있을게. 나 네가 드리는 예배 너무 좋아. 받아보고 있을게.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면 집중하게 되는 것, 하나님이 먼저 보여주셨고 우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게 되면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 집중해야 할 그 순간부터 한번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예배 드릴 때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인간인지라 머릿속으로는 우리가 눈은 집중하고 있는데 이 수백 가지 생각이 떠오를 수 있는 존재거든요. 근데 이거 조절할 수 있어요. 나 지금 하나님께만 집중할 거야. 다 사라져. 다 사라집니다. 진짜로 한번 해보십시오. 기도할 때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해서 기도해 보십시오. 말씀을 읽을 때 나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해서 한번 말씀을 읽어보십시오. 살아가실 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 그 인도하심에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실 것입니다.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는 아주 재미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시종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보니 강한 군대가 말과 병거로 성읍을 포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 시, 그 시종이 엘리사에게 와서 이 사실을 알리면서 걱정하였다. 큰일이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는 우리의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다. 시종이 이 말을 듣고 얼마나 화가 났냐면 우리 둘밖에 없거든요. 아니, 아무리 당신이 대단한 사람인 거 아는데 저 밖에 저 군사들보다 우리가 더 많다는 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들이라면 믿으시겠어요? 근데 그때 엘리사가 이렇게 기도를 드립니다. 주님, 간구하오니 저 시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이게 집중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게 해달라는 뜻이거든요. 그러자 주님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가 바라보니 온 언덕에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루 에워싸고 있었다. 아멘. 하나님의 보호하심이라는 게 이런 것입니다. 이건 집중하는 사람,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만이 볼 수 있습니다. 왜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까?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면 그분이 우리를 보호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다른 것에 집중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금 읽은 본문의 그 엘리사처럼 하나님께 집중하시기를 소망합니다. 둘째는 목숨을 다하여 사랑하는 것입니다. 목숨을 다하여 사랑한다는 것은 끝까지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숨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그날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겠다는 결심입니다. 목숨이 남아있다면 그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데 쓰겠다는 결심입니다. 사사기 십육 장 삼십 절은 아주 슬픈 이야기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이르되 블레셋 사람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라 하고 힘을 다하여 몸을 굽히매 그 집이 곧 무너져 그 안에 있는 모든 방백들과 온 백성에게 덮이니 삼손이 죽을 때에 죽인 자가 살았을 때에 죽인 자보다 더욱 많았더라. 저는 개인적으로 이 장면을 보면서 굉장히 많은 눈물을 흘렸거든요. 왜냐하면 분명 삼손의 일생은 목숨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 아니었잖아요. 여자한테 빠져가지고 그냥 살았고 늘 이상한 것들만 좋아하고 나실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사로 부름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자신의 뜻대로 제멋대로 살아온 인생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의 마지막은 어떠했습니까? 제 스스로 아, 내가 삼손을 좀 오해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끝까지 목숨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 사람이었습니다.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는 거죠. 너는 삼손처럼 끝까지 사랑할 사람이야? 그래서일까요? 소위 믿음의 영웅들이 등장하는 히브리서 십일 장에 당당히 그 이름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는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한 믿음의 사람이었다고 성경이 하나님이 인정해 주고 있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이 절입니다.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사무엘, 선지자들의 일을 말하려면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라.
하나님을 사랑하되 언제까지 사랑해야 될까요? 목숨을 다할 때까지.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순교자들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대표 주자가 구약에서는 다니엘과 세 친구, 신약에서는 스데반 집사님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불구덩이에 들어가게 되더라도, 설사 자신들을 살려주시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돌에 맞으면서까지 돌 던지는 저 사람들을 용서해 주세요라고 말할 수 있는 그 사랑, 그 마음, 자신의 영혼을 하나님이 받아주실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했습니다. 그 외에도 너무 많은 믿음의 선배님들이 최근까지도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할 이들이 너무도 많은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사랑하는 성도님들도 기왕이면 이 끝까지 목숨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변질되지 않은 마음이 중요합니다. 변함없이 끝까지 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입니다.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목표와 목적을 의미합니다. 우리 삶의 목표와 목적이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뜻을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목표가 되는 것이고 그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이, 하나님을 얻는 것이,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과 함께 사는 것이 목표와 목적이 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뜻을 다하는 사랑에 대해서 이렇게 그래서 멋지게 고백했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나는 아직 그것을 붙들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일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향하여 몸을 내밀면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받으려고 목표점을 바라보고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성숙한 사람은 이와 같이 생각하십시오. 아멘. 한번 깊게 생각해 보셔야 할 부분입니다. 지금 우리가 뜻을 다하고 있는 목표가 무엇입니까? 지금 우리는 어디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무엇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고 계십니까? 목표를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목적지를 분명히 정돈하고 목표가 잘못되어 있다면 다시 목표지를, 목표를 수정해야 할 때입니다. 목표가 하나님으로 정해질 때, 목적지가 하나님으로 분명해질 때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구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몸을 지니고 살든 몸을 떠나 살든 우리의 목표는 오직 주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네 번째, 힘을 다하여 사랑하라입니다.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최선을 의미합니다. 모든 힘을 쏟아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왜, 왜 그렇게 연인들은 사랑하면은 맨날 그런 거 있잖아요. 오빠야, 내 위에서 저 별도 달도 다 따줄 수 있나? 하모, 하모, 내 그러지? 내 저 다 따줄 수 있지? 거짓말하고 앉았는데 아무도 못 따져요. 시은양, 이런 사람 그래도 만나야 돼요. 사랑하는 여러분, 진짜 우리 사랑하는 총각 처녀 여러분 만나셨으면 좋겠어요. 기왕이면 이런 말 하시는 분 만나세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왜 이 말 하는 줄 아십니까? 나 당신을 위해 최선을 다할 거야 라고 해요. 저도 별도 달도 다 따준다고 얘기했는데 아직 못 따줬어요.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면 불가능한 일이라도 내가 해주고 싶어지는 것, 그 최선의 마음 생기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게 바로 힘을 다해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힘을 다해서 사랑하는 사람은 늘 진지해요. 대충 하는 법이 없습니다. 진심입니다. 이 음식에 진심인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식에 진심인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서 늘 음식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음식을 맛있게 먹으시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심지어는 노는 것에 진심인 사람들도 얼마나 제대로 최선을 다해서 노는 걸 준비하는지 아십니까? 하물며 하나님이겠습니까? 하물며 하나님을 위한 최선이겠습니까? 결국 건성건성 예배 드리지 않습니다. 대충 기도하지 않고 말씀 스쳐 지나가지 않고 힘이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이 필요합니다. 여기 매우 값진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님 머리에 부은 한 여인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여인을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여인이 힘을 다하여 사랑하는 게 무엇인지 보여준 대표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입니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자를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저희도 다시 기억하려고요. 예수님 말씀에 따라서. 물론 가룟 유다를 포함한 제자들은 야 이거 이거, 이거 향유 팔아서 삼백 데나리 오는데 가난한 사람들한테 줘야지 이 뭐 하는 거야 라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여인의 사랑하는 마음을 이렇게 받아주셨습니다. 이어지는 마가복음 십사 장 팔 절입니다. 그러므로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한 것이요 내 장래를 위하여 미리 내 몸에 향유를 부어준 것이요. 아멘. 각자 최선의 방법과 모양은 다르실 겁니다. 하지만 분명히 하나님과 여러분 스스로는 알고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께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 하나님과 나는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간절히 요청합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왕 믿기로 결심하셨다면 최선을 다해 한번 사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말씀과 기도, 예배, 그 기초에서부터 최선을 다해 나갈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삶 속에서 깨닫게 되실 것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정리합니다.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집중하실 때입니다. 하나님을 목숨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뜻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목표이고 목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힘을 다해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고 축복하는 예배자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이렇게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 사랑해야 하나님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사랑이 드러나야 할 가장 첫 번째 장소는 바로 예배의 현장입니다. 하나님을 이렇게 사랑하는 것이 어렵다면, 삶 속에서 실천하기 어렵다면 가장 먼저 여기 예배 현장에서부터 이 말씀을 실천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배 시작부터 끝까지 목표와 목적을 하나님으로 설정하고 최선을 다해 예배를 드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시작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예배 현장에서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법을 실천해 나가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 우리의 삶 속에서 서서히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나가 되어가는 우리의 모습 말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할수록 우리를 더욱 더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뜻 안에서 모든 일이 서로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되는 것, 우리 모두 함께 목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말씀 함께 다 함께 읽고 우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모든 일이 섭력, 선을 이룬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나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찬양하면서 우리 결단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